저 사인 바꿀 거예요. 저희가 25일이잖아요. 정확히 5일 뒤에 What the Hell Hip 앨범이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 활동마다 사인이 조금씩 바뀌어요. 약간 획이 조금씩 늘어난다거나 아니면은 각이 없어진다거나 약간 이렇게 조금씩의 변화는 있는데 이번에는 완전 그냥 바꿔버리려고요. 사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 이름 석자 정성민. 원래는 이거를 제가 2달 전부터 기획을 했었던 사인이거든요. 이렇게 이미 그 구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피크타임 그 포스터 앨범 사인, 거기에 이제 경주 형이 이름 석자 사인을 딱 쓰는데 저의 마음이 더 확고해졌죠. Too much 아닌가 싶었지만 쓰는 사람이 있기에 힘을 얻어 마음을 굳혔습니다. 자랑스러운 한국인으로서 우리 부모님께서 지어주신 자랑스러운 석자 이름 자랑스레 제 사인으로
자, 오늘은 가오슝 피크타임 콘서트에 왔습니다.
가오슝.
가오슝! 뭔 말하려 했더라? 오늘 해리의 패션 포인트 그냥 해리처럼 입었습니다. 카오슝이 굉장히 더운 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올 때 그 후드티만 걸치 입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한국에선 굉장히 추웠습니다. 뭐 어쨌든 자, 장동일 씨, 이번에 저희 비유분들이 왔다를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조용히 하시라고요. What the hell, what the hell, what the hell.
그리고 이번에 머리를 좀 짧게 자르셨잖아요. 데뷔 이후 처음 아닌가요?
데뷔 이후가 아니라 제 인생에서 처음입니다.
인생에 처음이신가요?
눈썹이 보이는 제 머리.
그래서 비유분들이 굉장히 귀여워하셔요.
키우면 안 되는데. 근데 이게 스타일링을 안 하면 되게 바보 같아요.
<laughs> 오늘 카오슝 피크타임 화이팅 한마디.
今天一起享受吧.
무슨 뜻이죠?
오늘 즐겨봅시다.
좋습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무브터! 안녕하세요, 다크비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Morning. Morning.
파이팅!
우린 부리지어 비상하는 세대. Let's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새로운 세대 포기를 몰라 더 이상은 없을 bad day. Let's live it up, live it up.
리허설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지금까지 둘셋 뭉터.
수고하셨습니다.
이야.
할수 우리 돼? 밟으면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타도 돼요?
네.
야, 안 가. 밟으면 안 가.
우와. 와. 어릴 때는 많이 놀았어 이런 거.
빵빵 되는 게 너무 귀엽네.
잘하죠? 없어요?
아니 뭐야?
야, 타!
왜 그러신데요? 잠깐만 이거 하고 있어. 나 할 일이 있어. 네. 잘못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요.
옥수수 스프인데 맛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니까?
우와!
맛있지?
어느 정도예요?
이제 가오슝 비분들 덕분에 저희가 배 터지도록 오늘 먹을 것 같아요. 탕후루도 엄청 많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섯.
여기에 숙제 놓으면 좋은 거야.
오.
끝. 진짜 어이가 없네.
네. 지금까지 사막여우가 되고 싶은 호랑이였습니다. 호랑이가 되고 싶은 사막여우.
와우! 자, 저희 인사 먼저 드릴까요? 大家好，我们是 DKB。
Let's go!
그럼 저희도 무대 하기 전에 어떻게 저기 멀리 계신 분들도 한번 보러 갈까요?
아, 좋습니다.
那我们在彩排之前，我们也要
저희는 또 근데 그냥 가면 재미없잖아요. 저희 그 sling bag challenge라고 아시죠?
네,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여러분.
Let's go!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와, 다크비.
안녕하세요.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무대로 한번 가볼까요?
오.
우리 끝없이 make it burn. Madness 정신없이 나 keep it burn. 날라 머리 머리 기분은 멀리 멀리 중심을 버리 버리 뻔한 세계는 멀리.
좀 이따가 아주 제대로 이렇게 딱 각 잡고 그때 더 뜨겁게 놀아봅시다. 그리고 보고 싶었습니다.
然后我很想你们哦。
그럼 저희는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둘셋 멈춰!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我们等一下见哦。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좋아해 주신다는
좀 시간이 많이 없었어. 급하게 이제 저희 컴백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같이 준비하느라 연습을 막 완벽하게 못한 것 같거든요. 근데 그래도 오늘 최대한 리허설 때 맞춰보고 가사도 최대한 숙지해가지고 제가 또 좀 실천파니까 제 비비분들이 또 우리 또 마이백의 수장님이죠. 네, 정말 희도 형께서도 많이 도와주고 이번 무대 할 때 같이 재밌게 했어요.
아이, 뭐 게 없고
희도 형 때문에.
일단은 제가 정말 할 때마다 이찬이 때문에 든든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걱정이 없어.
사실 저도 처음 하는 거니까 이 무대가 제일 설레고 더 뛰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있구나.
땡땡땡이 신나요? 마이백이 신나요?
아, 신나는 건 땡땡땡이지.
신나는 건 땡땡땡인데 설레는 건 이 무대.
설레는
더 힘을 주고 싶은 건 이 무대. 처음 보여드리는 거니까.
알겠습니다.
파이팅 해보시죠.
네. 이찬이 신곡 파이팅!
파이팅!
아, 솔직히 너무 떨렸어요. 너무 떨리고, 왜냐면 처음 하는 무대다 보니까 잘해야 된다는 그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서 무대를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원래 때보다 많이 좀 흥분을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또 환호도 잘 해주시고 좋게 봐주신 것 같아가지고 만족스러워요. 근데 이제 또 다크비 무대가 사실 메인이기 때문에 다크비 무대 잘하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탕 분의 한국어로는 천적 천사? 이거는 그 팬분이 추천해줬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노래 추천해줘가지고 이 노래가 딱 좋다 해서 오늘 하게 됐어요. 근데 어려워가지고 잘 될지 모르겠지만 비비들한테 잘 들려드리고 오겠습니다.
아쉽지만 이제 거의
네, 아무튼 대만 온 지 얼마 조금 어느 정도 지났죠?
오늘 이제 새로운 무대로 이제 다크 유나이티드에서 했던 바타쌤이 짜주신 안무로 이제 엄청 오랜만에 무대를 하게 됐는데, 솔직히 잘 모르셔가지고 좀 약간 당황스러워하실 것 같아요. 이게 무슨 곡이? 뭐 하실 것 같은데, 뭐 무대는 굉장히 멋있으니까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새로운 무대 준비하면서 이렇게 컴백 준비도 하면서 굉장히 바쁜 날을 보내고 있는데 잘해야죠. 잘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이런 게 바로 멋입니다.
大家好，我们是 DKB。
5, 6, 8。小小的心脏，厚厚的温暖，你从那皮肤我不爱都。 한번 불러줄 수 있나요?
你们可以跟我一起唱吗？跟我一起唱吗？
다 같이 5, 6, 7, 8.
자, 이 정도면은 유쿠 씨가 듣고 싶은 거예요.
没有难在我身上，拥有一个真心电信，哪里还有小苹果一样。
열심히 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히 계세요.
GK 로다찬 D1 Let's go!
谢谢。
고생했다! 끝나지 않은 우리의 피크타임! 멀리까지 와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가가지고 컴백도 진짜 열심히 뭔가 에너지 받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 힘 얻고 갑니다.
보이시죠 지금 전율이 도는 거.
수염 넣었어?
네.
추워?
무서워?
가오슝 추워? 하여튼 진짜 오늘 너무 많은 먹거리들도 먹고 진짜 재밌게 놀고 재밌게 공연하고.
아, 오늘 진짜 재밌게 놀았어요. 진짜 저 람보르기니 진짜 한 4시간 탄 것 같아요, 진짜로.
<laughs>
오늘도 이렇게 또 하나의 추억을 남기고 갑니다. 사랑합니다.
안녕.